오이지는 아주 그냥 깍쟁이처럼. 음, 음, 오이지가 대박이다. 음, 먹어봐, 먹어봐. 자, 어서오세요. 빅마마 이혜정입니다. 오늘은 뭘 할 거냐 하면요, 이 계절이 되니까 어머, 오이지 너무 맛있는 거예요. 요거를 잘 해서 한 열흘 정도 뒀더니 어머, 이게 오이지가 정말 잘 되는 건 이렇게 된 게 잘 된 거예요. 요거 그냥 먹으면 짜요. 엄청 짜요. 그러니까 요거는 일, <clears throat> 일단 먹을 만큼만, 아우 짜! 먹을 만큼만 꺼내셔서 썰어보는데요. 예전에 엄마는 이렇게 늘 똑 오이지 모양은 똑같은 거 얇게 그냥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썰었잖아요. 저는 이 썰기 한 때만큼은 깍둑 썰기야, 골패 썰기야, 뭐, 뭐 다지기야 안 해요. 마음대로 하세요. 자, 전 이렇게 해서 했지만 가장자리 끝은 꼭 좀 이렇게 잘라내세요. 요게 들어있으면 쓴맛이 돌아요. 이렇게 가장자리는 잘라낼게요. 자, 이렇게 넣고요. 요거를 지금 짠 거에 들어있던 그대로 건져왔으니까 아마 염도가 삼십 퍼센트 정도 될 거예요. 저는 요걸 찬물에 바락바락바락바락 씻어서 한 십 분 정도만 우려낼게요. 그냥 바로 물에 담그면 짠기가 그대로 있어서 소금의 씁쓸한 맛이 배어 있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따로 내가면서 한 너댓 번 이렇게 씻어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담궈 놓으시는데요. 담글 때 여기다가 내가 신 거 좋아해나 싫어해 상관없이 오이지 소금이 오래 있어서 뜬내 조금 있잖아요. 식초 한 방울 넣어서 요 식초가 짠물을 빨리 이겨내니까 담궈서 십 분 정도 두세요. 그렇게 해서 손으로 꼭 짜서 이렇게 해뒀어요. 손으로 물기를 꼭 짰어요. 오이지는 자기네 집에 오이지가 다 염도가 조금씩은 달라요. 그러니까 조금 더 이 시간은 저는 십 분 정도 빼지만 만약에 좀 너무 짜면 그냥 한 삼십 분 정도. 근데 중요한 건 너무 오래 놔두면 오이지가 우거지가 돼요. 자, 오늘은 저희가 전통적으로 먹는 것처럼 빨갛게 좀 해볼게요. 자, 고춧가루 조금 넣어요. 내가 빨갛게 먹고 싶으면 더 넣으시고요. 근데 오이지는 되게 저, 대체적으로 좀 흐옇게 먹으니까 전 여기다 오늘 볶음밥이니까 두반장, 두반장 조금 넣을 거예요. 이렇게 넣고요. 마늘, 마늘 넣죠. 그다음에 파. 자, 여기다가 이제 저는 설탕 조금 넣을게요. 그래도 약간, 약간 단맛이 있는 게 좋죠. 이게 설탕도 괜찮고 올리고당도 괜찮아요. 짠맛을 이기는 건 단맛, 신맛이잖아요. 그래서 여기다가 저는 식초를 넣는데 여름에는요, 초 많이 드시는 게 좋아요. 우리 몸이 다 모공도 열려있고 열려있잖아요. 그럴 때 이 식초는 수축작용을 하니까 이렇게 식초를 조금 넉넉히 넣으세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다가 참기름, 마지막에 제가 좋아하는 통깨, 이렇게 해서 양념을 다 넣었어요. 이렇게 해서 양념을 한번 맛보세요. 어떤가?
맛있어요. 이렇게 놓고 여기다 넣고 바락바락 바락바락 주물러요. 요렇게 주물러서 여기다 물을 부어서 오이지 냉국 해 먹어도 맛있고요. 요렇게 그냥 오늘 볶음밥이랑 나는 같이 먹을래? 요렇게 하실 때는 요렇게 양념을 조금 더 넣어서 진하게 주물러서 다 됐어요. 늘 다 드시던 저 오이지지만 오늘은 조금 날씬하게 길쭉하게 요렇게 썰어서 볶음밥하고 같이 먹자고요. 자, 요렇게 담아볼게요. 볶음밥하고 두반장에 무친 오이지 완성입니다. 먹고 싶죠? 제가 먹어보고 진짜 제가 만든 제 맛이 어떤 건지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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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거는요, 기막히게 성공한 아들, 기막히게 성공한 딸, 두 자녀를 둔 엄마의 맛이네요. 기가 막히네요.